풀기 전에 미리 좀 베이스로 많이 나오는 거 기억을 좀 하시고 있어야겠는데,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h, 요 fx가 미분 가능 함수면 요것은 항상 f'0이다. 자, 왜냐면 얘가 수렴을 한다면 지금 x가 0으로 갈 때, h가 0으로 갈 때 분모 0으로 가니까 너가 0으로 가야 되잖아. 그래서 f0이 0이지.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 이렇게 써도 괜찮지. F0이 0이니까 h 빼기 0, fh 빼기 f0. 얘 0이니까 마음껏 빼도 되고 얘도 0이니 마음껏 빼도 돼. 그래서 다시 f'0이 된다. 요 내용을 사용해서 이 모양이 좀 익숙해져야 문제 좀 쉽게 풀려요. 많이 어렵지는 않지만 우리가 그 모양을 좀 잘 보시고 계산해야겠다. 자, 일단 봅시다. 다항함수 미분 가능입니다. 얘는 연속이라서 극한값 함수값이 같을 거고 f'0이니까 요 형태 찾아주자. 요런 얘기야. 자, 일단 f0은 0, g0은 5, 모든 양수에 대해서 fx는 양수면서 별 조건이 아닌 것 같아. 우리는 요거 구해줘야 돼. 얘 누구에서 누구까지 거리? TFT에서 t, ft에서 0, 0까지 거리가 TGT다. 그럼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이제 식을 요렇게 쓰면 되겠죠. 요거에서 요거 뺀 거 제곱이니까 t제곱이고 ft에서 0 뺀 거의 제곱이 ft의 제곱이고 얘가 tgt고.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f'0인데 f'0 자 limit 어디가 0으로 갈 때 h가 0으로 갈 때 여기 지금 문자를 t를 썼기 때문에 t로 써볼까요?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t. 근데 여기 처음에 뭐라 했냐면 f0 0이라며. 그럼 마음껏 여기다 f0 빼도 되겠죠. 빼기 0 빼도 되겠죠. 이렇게 하면 f'0이 되고 얘가 0이니까 없어도 똑같은 뜻이다. 요까지. 그래서 우리 요 모양 찾아낼 거라 그랬죠. 이렇게. 그럼 여기 지금 ft가 요 괄호 루트 안에 있으니까 양변 제곱해주면 t제곱 더하기 ft의 제곱, 그 다음에 요 제곱했으니 t제곱에 gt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제 여기 양변을 요런 모양 만들기 위해서 t제곱으로 약분할게요. t제곱, t제곱, t제곱. 그랬더니 여기는 1이 되고요. 여기는 t분의 ft 전체의 제곱이 되고요. 얘는 t분의가 사라졌네. T가 사라져가지고 gt의 제곱이네요. 자, 여기 양변에 limit, 이제 우리 limit가 있어야 미분계수 정의가 되니까 limit를 붙여줄게요. limit 누가 어디로 간다? limit t가 0으로 간다. 자, 이렇게 되겠고 limit t가 0으로 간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g가 0이 온데, g0이 온데 얘는 연속함수라서 미분값도 g0 플러스 g0 마이너스 0에서의 극한값도 똑같이 5가 되겠죠. 근데 그 5가 제곱됐으니 이 자리가 25가 돼. 그래서 이게 25가 오른쪽은 25가 되고요.
자, 여기 는 25. 자, 왼쪽은 t가 0으로 갈 때 1은 그냥 1이죠. 플러스, 자, 얘는 지금 수렴하니까 t가 0으로 갈 때 ft의 t의 제곱인데 얘가 뭐라고? f'0의 뭐다? 제곱이다. 이렇게 되죠. 해서 f'0의 제곱이 24인데 그럼 f'0이 누구누구잖아. 풀마, 자, 여기 6, 4, 24니까 2루트 6 두 가지가 사실 다 가능한데 이게 이제 여기서 조건을 줬어. 모든 양수에 대해서 fx가 0보다 크대. 그럼 자, fx가 0일 때 0이었잖아. 0,0을 지나고 있었잖아. 근데 이 구간에서 다 0보다 큰 애가 나와야 되니까 계속 증가해야 되죠. 감소하게 되면 0보다 작은 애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가 증가하고 있으니까 얘가 f'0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여야 되죠. 그죠? 증가하면 미분계수가 양수. 그래서 정답은 2루트 6이다.